네, 안녕하세요. 강은구 지사장입니다. 어, 이번에는 어, 스마트 플레이스 등록하는 법을 좀 말씀을 드릴 건데요. 사실은 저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많이 고생을 좀 했습니다. 시간도 좀 오래 걸렸고요. 그래서 한번 차근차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마트 플레이스를 등록을 해야 네이버에서 검색하면 바로 나오거든요. 자, 한번 해볼게요. 자, 네이버를 한번 들어가셔서 예를 들어서 이제 제가 지금 세종에 있잖아요. 아이티씨 영어 이렇게 검색을 해보시면 바로 이 스마트 플레이스에서는 음, 이렇게 제가 제일 먼저 뜹니다. 다른 분들도 뜨긴 하는데 이게 가까운, 검색한 사람의 가까운 중심에서 가까운 쪽에서부터 먼저 뜨기 때문에 스마트 플레이스를 등록을 해 놓으시면 이제 본인이 어, 계신 지역에, 계신 지역 근처에 어머님들이 검색을 했을 때 아이티씨 영어로 이렇게 금방 검색이 돼서 나온다는 것을 아시, 아실 수 있습니다. 이걸 어떻게 등록하는지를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어, 네이버 검색창에서요, 스마트 플레이스 한번 검색을 해보시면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나오는데 네이버 스마트 플레이스를 클릭을 하시고요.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어, 스마트 플레이스에, 플레이스에 이렇게, 어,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저는 이미 등록을 했어요. 저는 등록을 했고요. 업, 업체 신규 등록이 뭐냐면 이제 처음 보시는 분들은요, 이 업체 신규 등록을 하시면 되, 되겠고요. 어, 저도 이제 무슨 아이티씨 영어회를 하지만 제가 또 몰래 뭐 세컨 잡으로 어, 뭐, 뭐 미용실을 한다든지 뭐 네일샵을 한다든지 그렇게 할 수도 있겠죠. 그렇게 하면요, 여기다 또 등록을 하시면 내 업체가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를 등록을 할 수 있게 돼 있더라고요. 근데 지금 막 시작하시는 분들은요, 여기 아무것도 없을 거예요. 그러면 업체 신규 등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업체 신규 등록에 들어가 보시면 사업자 등록증을 업로드 하시면 좀 더 간편한 입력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나오죠. 이 네이버, 어, 이 웹에서 자동적으로 사업자 등록증을 스캔을 해가지고 어떤 내용인지를 이렇게 미리 입력할 수 있도록 되어 해줍니다. 어, 사업자 등록증이 없으면은 네이버 스마트 플레이스를 등록을 못합니까? 네, 못하겠죠. 사업자가 아니시니까. 그래서 네이버 스마트 플레이스를 등록하시기 위해서는 반드시, 어, 그 본인의 사업자 등록증을 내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스캔을 받으셔가지고 컴퓨터에 저장을 하시던지 아니면 사진으로 잘 찍어서 컴퓨터에 저장을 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간편 등록하기 눌러볼게요. 자, 동의 이렇게 나오죠? 동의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 어, 이거 스캔 받을 거를 찾아, 찾아서 해줍니다. 그러면 사본, 저 같은 경우는 사업자 등록증을 여기다 해놨고요. 이렇게 하면 자동적으로 사업자 등록증을 인식을 하죠. 네, 그러면 이렇게 입력을 하, 하라고 나옵니다. 어, 이게 다른 사람들 거 도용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지 어, 다른 업체를 등록할 수 있게끔 또, 아, 다른 업체한테 등록이 되었는지 안 되는지를 조회를 어, 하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업체명 자동으로 아까 스캔 받으면서 입력이 됐고요. 사업자 등록번호 입력이, 입력이 됐고, 뭐 업종 이렇게 나오는데, 어, 업종은 자, 한번 찾아볼까요? 업종은 뭐라고 할까요? 저 같은 경우는 서비스업이라고 했어요. 거기 사업자 등록증에 서비스업이라고 되어 있어요. 예, 그래서 어, 서비스업 하시고 한번 찾아볼까요? 이렇게 서비스업 쭉 나오죠. 근데 여기서 보면은 서비스업이 저희 사업자 등록증에 서비스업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서 이렇게 잘 안 나와요. 그러면은 그냥 학원으로 해볼게요. 학원 잘 안 보이시나요? 글씨가 너무 작아서. 자, 그러면 어, 이렇게 학원, 학원으로 검색을 해보시면 쭉 이렇게 쭉 나옵니다. 예, 뭐 보습학원, 뭐 쭉 이렇게 토플학원 뭐 이렇게 나오는데, 예, 저희는 그냥 어, 학원으로 하면 될 것 같아요. 어학원 같은 경우는 이 어학원 일반으로 했습니다. 그래서 어학원 일반 학원, 그 다음에 주소 입력해 주라고 나오죠. 본인의 주소를 입력해 주시면 되겠고요. 전화번호 있으면 어, 어, 넣어 주셔야 되는데 어, 쭉 가보시면 없어요. 공, 대부분 이제 전화기를 안 갖고 계신 분들 계시잖아요. 근데 핸드폰으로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주소 입력해 주시고 조회 누르시면 됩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조회를 누르면 아마 등록돼 있다고 나올 거예요. 저는 등록을 했으니까요. 자, 이렇게 나오죠. 예. 그래서 어, 이렇게 나오는데 여러분들 아마 새로 등록할 수 있게끔 나올 겁니다. 이 다음부터는 제가 어, 다음 영상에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